코로나 바이러스 확진자 수 증가 추세가 한풀 꺾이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아직 긴장의 끈을 놓아선 안 되겠죠? 코로나 바이러스의 치료제가 없는 지금 믿을 건 나의 면역밖에 없습니다. 오늘은 내 몸의 면역을 끌어올려주는 영양소에 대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비타민C는 코로나 바이러스가 중국에서 터진 이후로 마땅한 치료제가 없어서 중국 정부에서도 강력하게 권장했던 영양소입니다. 입소문을 타서 서울에서는 비타민C가 한때 품절이기도 했습니다. 비타민C가 면역 증진에 도움이 된다는 것은 많이들 알고 계실 거예요. 작용 기전을 살펴보면 비타민C는 바이러스의 복제를 억제하고 면역세포들의 기능을 한층 업그레이드 시켜주는 인터페론이라는 물질의 분비를 촉진시켜서 면역 증진의 효과를 나타내게 됩니다. 실제 연구 결과를 보면 마라톤 선수, 스키 선수, 군인 등 활동이 많은 사람들에게 매일 최소 200mg의 비타민C를 복용하게 했더니 감기의 발생이 절반으로 줄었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비타민C의 정기적인 복용은 감기의 지속시간은 성인에서는 8%, 소아에서는 14% 줄였고 감기의 중증도도 감소시켰다고 합니다. 그리고 하루 1에서 2g 정도의 고용량 비타민C의 예방적 섭취는 소아에서 감기의 기간을 18%까지 감소시켰다고 합니다. 따라서 요즘 같은 시국에 비타민C를 하루 1에서 2g 정도 복용하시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아연도 비타민C와 더불어 면역에 대표되는 영양소입니다. 아연은 세포에서 DNA와 RNA 합성에 관여합니다. 따라서 세포가 제 기능을 발휘하고 증식을 하는 과정에서 필수적인 역할을 하게 됩니다. 우리 몸에서 세포 분열을 많이 하는 곳이 면역계입니다. 바이러스가 들어오면 맞서 싸울 면역세포들을 증가시켜야 되고 업그레이드도 시켜야 됩니다. 이 과정에 아연이 필수적인 역할을 하게 되는 것이죠. 따라서 충분한 아연을 보충하는 것은 면역체계를 강화하고 병원체와 싸울 수 있는 세포수를 증가시켜서 면역을 튼튼하게 만들어줍니다. 비타민 D에 대한 연구가 최근에 활발히 진행되면서 수천 건의 논문들이 쏟아지고 있는데요. 과거 비타민 D는 칼슘의 흡수를 도와 골다공증 예방에 도움이 된다는 정도로만 인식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칼슘의 흡수뿐만 아니라 비타민 D는 우리 몸에서 호르몬처럼 작용하여 면역과 성장에도 많은 역할을 하고 있다는 것이 밝혀져 최근 주목받고 있는 영양소입니다. 면역 기능에 대한 연구 결과를 보면 재발성 소아중이염 환자에게 비타민 D를 하루 1000IU씩 계속 먹게 했더니 중이염 재발률이 50%에서 17%로 낮아졌다고 하고요. 정상 비타민 D 혈중 농도가 30에서 100 나노그램 per 밀리리터인데 38 이상인 사람은 1년 내내 감기에 잘 걸리지 않는다는 2012년 미국 예일의대 발표가 있었습니다.
비타민 D가 혈중을 돌아다니면서 대식세포, B림프구, T림프구와 같은 대표적 면역세포 내로 들어가서 각각의 상황에 맞게, 예를 들면 염증이라든지 외부 병원균의 침입, 자가면역질환 등의 상황에서 면역 기능을 잘 수행할 수 있도록 하는데 필수적인 영양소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비타민 D는 햇빛을 받으면 우리 몸에서 생성되긴 하지만 대한민국의 위도상 햇빛의 세기가 약해서 몸에서 필요로 하는 충분한 비타민 D를 생성하기에는 역부족입니다. 또 현대인의 생활습관상 햇빛 받는 것 자체도 어렵기도 하고요. 그리고 음식으로 비타민 D를 섭취하는 것 또한 흡수율도 충분치 않고 들어가 있는 양도 적습니다. 하루 비타민 D 1000IU를 먹으려면 계란 노른자 40개, 우유 250ml로 10잔을 먹어야 되는데 현실적으로 불가능합니다. 영양제로 섭취하시는 게 합리적인 선택일 듯 싶습니다. 대한민국의 나이별 혈중 비타민 D 조사 수치를 보면 30 이상이신 분들을 찾기 힘들다고 합니다. 대부분이 어느 정도의 비타민 D 결핍을 가지고 있는 것이죠. 따라서 하루 4000에서 5000 IU의 비타민 D를 섭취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궁금하신 점은 카톡 플러스 친구 약톡이나 댓글로 문의 주시고요. 이상 약톡이었습니다.